가보자.
형하고 홍길이 형 왔으면 그때 왔으면 기겁했겠다 진짜.
그럼 홍길이 뱀 졸라 싫어하잖아. 그 새끼 졸라 무서워해.
응? 그럼 뭐가 무섭다는
먼저 가, 저쪽으로. 니 먼저 알자리 잡어. 나는 잡아봤으니까. 먼저 본 사람이 잡고 그 다음 사람이 또 올라가면서 또 보고 그러는 거야. 한 명씩 맡아야 되니까 한 자리. 지금 이쪽에는 없네.
사람하고 붙어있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계속 가는 거야. 저 꽃.
아직 배터리 어우 또
아, 야, 저기 사람들 들어갔었네. 아, 우리 반대로 가자.
네.
들어갔네 벌써. 저쪽에서 온 건가?
네, 그런 것 같아요.
그지?
차가 여기 없었잖아요.
물이 많이 빠진 것 같다.
예. 저 저번 며칠 전에 왔을 때보다 더 빠졌어요. 상면 좀 꼴창 위로 올라가 볼게요. 빨리 가야겠다. 저기 숨으려면 한 마리가 안 붙어있네 여기. 하, 경치 좋고 물 좋은데 배스는 없습니다. 저기 뭐가 떠 있는 거야. 나무야. 배스야 씨. 우선 사이드부터.
아, 오늘 꽁칠 것 같아. 저수지 나갈걸, 씨. 이런 젠장. 날이 좋아도 헬이네요. 밀리네요. 살짝 부슬부슬 비가 와야 이것들이 정신을 차리나. 지금이 제일 안 나오는 시간이긴 한데 그래도 뭔가 아까워. 빡쳐. 아, 런커배스 어딨니? 오십오 이상 빅배스를 찾습니다. 더블링크 한번 물어주세요. 오케이. 우와, 씨. 쉣. 와, 바로 앞에 있었어. 바로 앞에 있었어. 와, 진짜 크다. 아, 멍청해. 아, 진짜 큰데?
안 물어요.
그래, 그걸 꼬시는 거나 지금 사십, 사십, 삼십 분 넘게.
근데 자꾸 자꾸 돌아서 일단 잠깐 기다렸다 올라고. 사람 있어가지고.
근데 거기가 사십, 그게 사십 초반처럼 보이지? 꺼내면 졸라 커.
이거 이거 오자처럼 보이는데 이거 얼마나 크다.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거 꺼내면 오십오 돼. 오십오 나온다, 이거.
이게 그래서 뺏기기 싫다는 거구만.
응. 내가 봤을 때 이거 진짜 오자 나와. 오십오 나와. 내가 저번에 딱 보고 알짜리 잡은 것도 사십 초반처럼 보여가지고 잡았더니 사십구였거든. 아, 지금 어디 간 거야? 이 진동 파장이 크잖아? 그럼 와. 이거 봐.
아가리를 벌리는데, 아가리를 벌리는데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와. 꼬랑지만 툭 물고 막 그러더라고.
알자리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알자리예요?
알짜리야. 알짜리가 아니면 쟤네가 이렇게 지킬 리가 없어.
저기 있네. 와, 형 몇 번, 몇 번을 했는데, 형이 몇 번을 했나?
오케이, 세 번 줄게. 어? 세 번 해서 네가 잡으면 니,
형이 여기 바로 위에 가면 바로 앞에 보여요. 그 새끼 좀 어떻게 해봐요. 아, 나 진짜 그 새끼 잡고 싶은데.
난 얘 잡을 거야.
얘 잡는 게 좋은데. 너는 뒤졌다. 난 런커 한다. 이런데 잡히는지 확인해봐야 보던데.
그거는 내 게 아닌 거야.
지금 이거 이번에 바늘로 보는 거
아, 빨리 해.
글쎄요.
그 전, 그 전에 내가 그럼 두 번 던지고 저기서부터
조집중해서. 작업에서 나오니까 랜딩 맛은 없어도 저런 끌어오는 느낌.
저거 잡잖아? 졸라 커 보일 거야 진짜. 음.
이건 형 러버지그여서 잘 보이는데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러브직으로 바꾼 거야. 근데 너무 커. 네 웜이 어디 있는지 잘 알아야 돼.
이게 초록색이어가지고 보이지가 않아요. 얘는 얘는 탈락. 한 번씩 봐요. 또 있는데, 또 있는데. 솔직히 그 정도면 이거에도 반응을 할 수 있어.
이거 봐, 이쪽에 던지면 반응이 없지.
저 안쪽으로 넘겨야 되나봐요.
아, 이쪽이 더 안 보여. 이쪽에서 해야 돼.
어? 이게 이렇게 너무 큰가?
잡아낸다, 나, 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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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크다. 진짜 커요. 우와! 우와! 야! 우와! 진짜 커. 우와, 나이스! 우와, 씨! 우와! 대박! 형님, 보이죠? 우와! 대박! 와, 이거 몇 분 만에 이거. 우와, 씨! 사이즈부터 재야겠다. 와, 오십오 넘는다, 이거. 와, 백 퍼센트 오십오 넘습니다. 우선 줄어들기 전에. 쏴! 와, 씨. 대박. 대박. 우와, 오십팔! 오십팔! 와, 자, 오십팔. 그죠? 뒷꼬리로 딱 오십팔. 와, 오십팔! 와! 우후! 장난 아니야. 오십팔!
자, 보세요. 자, 오십팔. 이게 육십이고, 오십구, 육, 오십팔. 오케이, 딱 오십팔. 야, 가서 확인해. 아,
나 밀렸네.
야, 확인해.
와.
우와, 씨, 나 이렇게, 야, 맞지?
우와, 존나 크네.
오십팔? 야, 나이스! 내 진짜 크다, 클 거라 그랬지?
아예 먹은 거야, 저거?
아니, 아니, 흙이야, 흙. 와, 수아, 사진 찍어줘라. 대박이다. 기록 세웠다. 기록. 나 육자인 줄 알았어. 나도 올라올 때. 우와, 씨, 아, 대가리 쳐맞고 안 끊어지더라고. 와. 자, 사진 한번 받겠습니다. 잠깐만.
와, 장난 아니다.
와, 진짜.
저 이 물속에서.
됐어. 자, 오십팔 잡았습니다. 진짜 크죠?
와, 진짜 크다.
황금빛 오십팔. 충주 런커! 기록 세웠습니다. 와, 주먹이.
육전 줄 알았어.
와, 야, 주먹이, <gasps> 대가리가.
내 손 들어봐, 제 손 진짜 큰데. 내 손 진짜 큰데.
와, 니 주먹. 야, 씨.
내 손 진짜 큰데.
<laughs> 와, 와.
내 손 진짜 큰데.
야, 진짜. 반갑다, 런커야. 빵만. 어, 근데 빵 십팔 센티미터, 이 안동 배스가 더 크다, 빵은. 와, 진짜 큽니다. 자, 이것도 하나 부탁합니다, 빵배씨. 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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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상, 상. 아, 오늘 낚시 다 했다. 오십팔. 오십팔. 오케이, 오십. 기록. 와, 나 진짜, 나 육자인 줄 알았어. 끌어올릴 때, 진짜 순간적으로. 오십오는 아니다. 이,
오팔 오팔에 오팔 오팔에 밀렸.
와. 와. <laughs> 이제 빵 뱉고 훔치러 가야겠다. 자, 제가 잡은 데가 여기인데, 지금 흙탕물 일었어요. 흙탕물이 일기 전에 딱 잡아가지고, 와, 운 좋았어. 진짜 여기서 두 시간 동안 버티고 버틴 게, 와, 대박입니다. 여기, 나무 뿌리. 후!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아, 나이스. 있습니다. 오케이, 있어. 밑에 있어. 오케이. 밑에 있었어. 똑같은데 또 있네.
오케이. 반응 보인다. 작은데, 근데? 흙탕물 안에 있어요. 흙탕물 안에. 너 저쪽에 넣어봐. 이렇게 밑에 이렇게 지지면 분명히 나올 거야. 여기는 내가 양보할게. 내가 잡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여기서 이러고 또 쭉쭉이 막혀서 여기서 이렇게 드롭봉을 한 거야. <laughs> 부러져도 우선 잡고 봐야지.
당신은 실버더라 부러지면 안 된다고요.
응? 근데 사, 사진 찍으려니까 저리 떨어진 거야. 저기서 자, 다시 잡았어. 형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있어요. 와, 오늘은 빅배스 하나로 만족해야겠다. 야, 저쪽에 있는 거 근데 문석이 형이 잡던 잡으려는 거지. 걔도 꽤 커.
거기로 갈까?
아니, 형이 이쪽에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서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긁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던져서 여기 보면 여기 턱 있는 데 있거든요? 거기 이렇게 긁으면은 반응 나올 것 같은데? 그쵸, 거기. 그렇죠. 오, 반응한다. 감으면서. 아니, 가만히 있으면 또 와요. 여기서 이제 shaking을 형이 이 정도로 좀 세게 줘요. 그러면 얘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게 많이 안 와요. 흔들리기만 하지. 그 진동 때문에 오죠. 이렇게 계속 승질나게 하는 거예요. 오, 그죠? 오죠, 오죠. 그 다음에 줄, 여유줄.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 받게 계속 하세요. <laughs> 한, 한 시간 해야 돼. 하, 재밌는 낚시. 오! 걸었어? 그죠, 그죠, 형님. 제, 제 말이 딱 맞죠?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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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축하, 축하. 와, 형님 랜딩 하세요. 찍어드릴게. 와, 형님. 오, 오, 안 돼, 안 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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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라인, 라인. 안 돼, 형님 내려가. 가만, 가만, 가만. 와, 그죠? 오십, 오십 넘는다. 런커다. 그죠? 제가 여기서 하라 그랬죠. 딱이죠? 그 넣으니까.
저 가고 나서 하니까 바로 오네.
그죠? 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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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good, good. 형님, 줄기 전에 바로 재세요.
야, 사이즈 대박.
어. 와, 오십, 오십 초반. 오십 초반.
그거 잡은 거 아니야?
제가 저번에 잡았던 것 같아. 어? 아! 뭐야? 아, 오십.
오십.
오케이. 딱! 딱 오십. 오케이. 딱 오십. 인정, 형님. 오케이. 딱 오십 나옵니다. 와. 그래도, 형님, 그래도 잡은 게 어디예요?
야, 사진 한번 찍어줘라.
오케이. 잠시만요.
어, 씨, 큰일 났다. 이거 따가워. 사진 찍어드릴게요. 형, 핸드폰 주세요. 그죠? 제 말이 딱 맞죠? 여기서 하라고. 어. 그때, 그때 걔가 아니네, 그럼. 여기서 잡았던 애 저 오십일이거든요? 아, 간지납니다, 형님. 그렇지. 어. 좀 내미세요. 어. 형 너무 끌려.